자, 우리 대기하는 선수들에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 잔디에서 여러분들이 공을 차고 연습을 하고 있어서 지금 현재 시민들에게 민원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잔디에서 공을 못 차게 여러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잔디에서 공을 차지 않게 감독 선생님들, 주의 선생님들 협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에게 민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잔디밭에서는 공을 차지 않도록 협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간 이제 40초가 지났고요. 자, 모두 다 동률일 경우에는 여러분들 또 주장들 모아가지고 시드 배정 2라운드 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원래는 2라운드는 양팀이 똑같이 덮어줬어요. 1라운드의 역순으로 시드가 배정이 될 예정인데 혹시나 뭐 그럴 일은 거의 없겠지만 모든 팀이 다 동률일 경우에는 주장들이 나와서 시드 배정 같이 하는 방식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다 동률이 안 나오도록 여러분 열심히 뛰어주셔서 승패를 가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패스 좋았고요. 증평중학교 왼쪽으로 찔러줍니다. 오랜만에 만나보는 헬멧 하마. 한 명 가볍게 제치고 가운데로 패스, 가운데에서 찬스볼 다시 한번 앞쪽으로 찔러주는 증평중학교 그대로 슛! 골키퍼의 선방. 질 것을 찾고 드리블도 좋고요. 수비도 좋고요. 대단합니다. 중학교 아마추어 최강자를 가리는 풋살 히어로즈 2018 3조 1라운드 밀어내기 35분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밀어내기 경기를 하니까 사회자는 쉴 시간이 없네요. 앞쪽으로 길게 찔러주는 듯 했지만 하프라인까지밖에 날아가지가 않습니다.
자, 선수 교체를 할 것 같죠? 다시 한번 여러분들 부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핸들링 반칙이 선언이 되면서 보성중학교의 공격권이 갔습니다. 남은 시간 3분 50초. 자, 어드밴티지가 적용되고 있는데요. 자, 우리 13조 선수 강한 충돌과 함께 넘어졌기 때문에 자, 부상이 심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자, 여러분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는 마음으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씩씩하게 일어나서 옆에서 부상 치료를 하고 있고요. 남은 시간 3분 16초. 경기 시작합니다. 0대0. 양팀 모두 파울도 없어요. 팀 반칙이 없습니다. 킥볼이 반칙이 선언이 되죠. 우리 보성중학교는 경기를 처음 하거든요. 이 킥볼 반칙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정확하게 라인 뒤에서 보성중학교에 계속되는 공격. 자, 볼을 획득하는 증평중학교 3대2에서 수비수자 2명, 공격수자 3명에서 볼라인 아웃. 남은 시간 2분 35초. 증평중학교 미드필드 혼전. 자, 체력적으로 다들 힘든 시기인가요? 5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요. 남은 시간 2분이에요.
자, 팀 반칙이 3개째면 second area에서 우리 가운데 쪽에 있는 second area에서 PK가 주어지는데요. 자, 첫 번째 파울로 인한 프리킥 휘슬이 울렸고요. 그대로 슛! 남은 시간 1분 17초. 이대로 끝이 나면 양팀 모두 승점 1점씩 획득합니다. 자, 지금 C조 1라운드는 단 한 골도 터지지가 않고 있어요. 맞나요? 아무튼 무승부의 향연이 계속되고, 아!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보성중학교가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집중의 차이입니다. 집중의 차이. 여러분 집중하셔야 됩니다. 남은 시간 33초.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남은 시간 23초. 골키퍼 화났어요. 자, 골대 앞에서 큰일 날 뻔했어요. 남은 시간 13초. 주심의 휘슬이 울릴 때까지입니다. 남은 시간 10초 남았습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릴 때까지. 남은 시간 5초. 주심의 휘슬이 울릴 때까지입니다. 경기 종료. 보성중학교가 3점을 획득하고요. 증평중학교가 우리 보성중학교가 승점 3점을 획득합니다.